안녕하세요, 구로맘입니다. 오늘은 잔멸치 볶음을 해보기 위해서요. 잔멸치 이백 그램과 홍청고추 한 개와 마늘은 수북이 이렇게 한 줌을 준비를 했답니다. 우선 마늘, 홍청고추는요, 어, 매운 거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이거 땡초 사용하셔도 되고요. 청양고추 매운 거 사용하셔도 되고, 안에 씨는 털어주겠어요. 씨는 이렇게 털어주고 고추는 준비를 하시고요. 고추씨는 오늘 털어주겠습니다. 고추는 이렇게 잘게 다져주세요. 마늘은 이렇게 꼭지를 제거하시고 이렇게 얇게 편을 썰어 줄 거예요. 준비해둔 마늘은 식성에 따라서 마늘을 좋아하시면 조금 넉넉히 넣으셔도 되고요. 또 마늘 향이 진한 게 싫으시면 또 조금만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이 마늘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. 이 마늘이 그래도 몸에 좋고 건강에 좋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최고라고 하니까 이럴 때 마늘을 조금 넉넉히 넣어서 드시면 좋겠지요. 마늘은 이렇게 편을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. 팬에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적당히 이렇게 둘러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잔멸치 이백 그램이에요. 잔멸치 이백 그램을 오늘 볶음을 할 텐데요. 잔멸치 이백 그램을 볶아주겠습니다.
잔멸치 이백 그램을 중불에다 놓고요. 바삭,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. 열이 오른 팬에 잔멸치 이백 그램을 넣고 바삭하게 볶아줄 거예요. 좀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너무 작은 지리멸치가 아니고 그보다 약간 위에 있는 잔멸치예요. 잔멸치는 이렇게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. 음, 조금 더 볶아야 되겠어요. 이렇게 잔멸치가 다 볶아지면 불을 끄시고요. 이제 볶아진 잔멸치는 다른 팬에다가 일단 옮겨두고요. 멸치를 볶았던 팬에요. 매실 액기스를 한 스푼, 두 스푼 넣어주고요. 그리고 진간장, 진간장 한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청주예요. 청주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요. 이거는 물엿이에요. 물엿을 반 컵 정도, 계량컵에 반 컵 정도의 물엿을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제 불을 켜주세요. 팬에 불을 켜주시고, 물엿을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물엿이 바글바글 이렇게 끓어오르고 있으면요, 이 양념장 끓어오는 데다가 볶아뒀던 멸치를 넣으시고요. 이럴 때 준비해뒀던 이 마늘과 편선 마늘과 저는 홍고추 한 개와 청고추 두 개를 썰었습니다. 이렇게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불은 세지 않는, 너무 세지 않는 중불에서 보다 약간 약한 불에다가 두고 볶아주겠습니다. 마늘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이걸 볶아주셔야 돼요. 이럴 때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싱거워요. 싱거워서 제가 계량 스푼에 진간장 한 스푼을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볶아진 멸치에 제가 마늘이 다 익었나 마늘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마늘이 잘 익었어요. 이럴 때 참기름을 이렇게 좀 둘러줍니다. 그리고 불을 끄시고요. 이렇게 참기름 향이 고루 배일 수 있도록 이렇게 뒤적여 주세요. 음, 청주 한 스푼과 매실청을 조금 넣어서 졸였더니 이게 완전 맛이 있네요. 그리고 이 상태로 이 통깨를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. 이거 다른 견과류를 먹어도 좋지만 이 깨소금이 몸에 사람, 사람 몸에 참 좋다고 하니 이럴 때에 깨소금을 좀 넉넉히 넣어서 이 드세요. 전 통깨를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멸치를 식혔다가 이제 반찬통에다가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요. 매실청과 청주와 이 참기름이 들어가서 이게 막 딱딱하게 달라붙고 이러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식혀서 냉장고에 반찬통에 넣어서 냉장고에 두시면 이 딱딱하게 달라붙고 이러지 않아요. 이건 제가 자주 해먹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하면 실패 없이 하실 수 있어요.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